예, 경전강독 그 과제물 예시입니다. 과제물 범위는 요 언어, 대학원의 칠 장부터 구 장이라 써 있는 요 부분에 그 마지막 부분까지, 일 페이지 마지막 부분까지 작, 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일 페이지에 있는 요 마지막 부분까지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가장 앞에부터 요 마지막까지, 일 페이지 마지막까지 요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어, 작업하는 것은 일단 원문 읽고, 그 다음에 원문에 대한 해석 순서를 번호를 쓰고, 그 다음에 번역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해보면은, 뭐 요 앞에 것들은 많이 해, 해봐서 좀 쉬울 수 있으니까 요 뒷부분에 해당되는 부분들, 예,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크기를 좀 더 키우고, 크기를 키우고, 예, 너무 키웠나 보네요. 예, 이렇게 해서 요 나온 요 부분까지만, 어, 예를 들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으면서 보면은요. 자, 소위 성기, 소위 성기의자는 무자기하니 여우 악취하며 여호 고색이 차지위 자겸이니 고로 군자는 필신 기독이니라 라고 되어 있죠. 예, 여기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소위라고 해놨죠. 소위, 이른바. 소위는 그냥 이른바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죠. 그래서 소위, 이른바, 성기의 그 뜻을 정성스럽게 하는 자는 무자기하니 스스로 속이는 것이 속이는 것이 아니니 여우악취하며 악취, 나쁜 냄새를 싫어하는 것과 같으며, 그 다음에 여호고색, 좋은 색을 좋아하는 것 같음, 같으며, 같으니 차지위 자겸이니 이러한 것을, 이것과 같은 것을 이르러 스스로 겸함이라고 하니, 이러한 것을 자겸이라고 이르기도 하니, 뭐 이렇게 해놨는데 이건 순서대로 차지위 자겸이니 이렇게 함이 이 니론 스스로 자음이니, 그래서 차지, 차지를 이라 했죠. 차지를 이, 이것을 니론, 위죠 위, 위자가 니론, 스스로 겸하니, 자겸, 스스로 겸함이니 이렇게 돼 있고요. 고로 군자는 필신 기동이 아니라, 자, 그러므로, 자, 그래서 그러므로, 고로 그러므로 군자는 다시 필승기동야라. 반드시, 반드시 그 독함을, 홀로 됨을 신, 홀로 있음을 신중히 하여야 하니라. 그 홀로 있음을 신중하여야 한다. 삼가해야 된다. 혼자 있지 말아라. 여러 사람이 같이 있거나 홀로 있는 것처럼 나 혼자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걸 하면 안 된다. 라는 그런 뜻이겠죠. 고로 군자는 필신기동야니라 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 해석한 부분과 밑에 나와 있는 요 언해, 요 부분과를 한번 같이 맞춰볼 필요가 있죠. 고로, 그러므로 군자는 반드시, 예, 반드시는 먼저 이야기했죠. 반드시 그 독함을, 그 홀로 있음을, 그 홀로 있음을 신, 삼가해야 된다, 신중해야 된다, 삼가해야 된다 라고 해놨죠. 그래서 어, 밑에 있는 한글 요걸 뭐 하나하나 다 읽으려고 하지, 하지 않고 어떤 뜻인가. 악취를 아처음이, 아처음 같이, 악취, 악취를 악하게 여기는 것이겠죠. 악하게 여기, 여기는 것과 같으며, 호색, 좋은 색, 호색을 조이 여김, 여김 같이, 호색을 좋게 여기는 것 같이 함이 하는 것이 사지의 자경이니, 이것을 일러, 이, 이것을 일러 스스로 겸함이, 스스로 겸이라고 하니, 이렇게 해석이 그대로 되겠죠. 위에서 나온 그 소위, 이른바, 성기요. 그 뜻을, 그 의, 의를 갖다가 정성스럽게 한다는 것은, 한다는 것은 뭐뭐 자는, 뭐뭐 한다는 것은, 한다 하면, 이렇게 했죠. 무자기 아니, 스스로 속이지 말음이니, 스스로 속이지 말, 말무자죠. 않는 것이니, 속이, 스스로 속이지 않는 것이니, 라고 해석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석이 된 것이죠. 그래서 뭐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 나가는 그런 부분이 될 것이라고 보겠습니다.